안녕하십니까. 공기업 전문 석세스 취업학원 장원기입니다. 오늘은 소상공인진흥공단 어, 채용 설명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어, 채용 공고가 많이 줄어들었죠. 이제 어, 소강 상태고 어, 칠월 말이나 팔월 달서부터 하반기 진행이 어, 전개되리라고 봅니다. 어, 그렇다고 안 나오는 건 아니고요. 유월에도 칠월에도 어, 간간히 나올 겁니다. 그런데 상반기처럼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이렇게 아주 많은 기업들이 나오기, 나오는 것은 칠월 말이나 팔월 달서부터 이제 많이 공고문이 나올 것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조금 소강 상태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서부터 하반기, 지금, 어, 기업을 준비하면서 하반기까지 같이 준비가 돼야지만 좀 더, 어, 빠른 합격으로 이룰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소상공인진흥공단은 우리, 우리나라의 소상공인 그리고 자영업자를 위해서 존재하는 공공기관입니다. 작년에는 이천이십사 년 삼십삼 명을 채용했는데 올해는 팔십오 명을 채용하네요. 일반, 일반 경쟁에 있어서 행정사무 일반은 육십사 명, 행정사무 전산은 이십 명. 많이 뽑죠? 네. 그래서, 어, 나 또한 작년보다는 어, 올해가 소상공인진흥공단에 좀 더 경쟁력을 갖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자 서류 전형에서 행정직은, 어, 작년하고 좀 바뀌었습니다. 작년엔 자격사항이 사십 퍼센트, 교육사항이 삼십 퍼센트가 들어갔어요. 올해는 교육사항이 전혀 안 들어가고 자격과 어학이 들어갔습니다. 작년에는 어학이 들어가지 않았죠? 음, 그리고 자기소개서가 육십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 어, 자격사항에서는 경영지도사, 어, 정보처리 기사, 뭐 일반에서는 사회조사, 분석사 이런 것들이, 어, 등급 십오 점, 십 점, 오 점 이런 식으로 가점을 준다라는 것. 따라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자격증, 뭐 지금 무엇을 취득한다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갖고 있는 거에서 적용시키고 여러분들이 서류 전형을 통과하고 싶다라면 이 자기소개서를 상당히 신경을 쓰십시오. 자기소개서가 작년은 삼십이었는데 올해는 육십 퍼센트가 됐습니다. 상당히 점수를, 어, 어, 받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기소개서를 쓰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라. 챗 지피티 뭐 이런 데 도움을 받았다가는 아주 똥 떨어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만약에 합격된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면접에서도 골치 아파질 수 있습니다. 전산직도 똑같습니다. 단지 전산직은 기사를, 어, 가점으로 인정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대사항은, 어, 보훈은 똑같고 장애는 십 퍼센트, 어, 웬만한 데 십 퍼센트의 가점을 주는데 오 퍼센트밖에 안 주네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의사상자, 청년 인턴 사회형평성 서류 전형에서 이 퍼센트 또는 삼 퍼센트의 가점을 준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어, 여러분들이 인턴을 하고자 하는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저는 인턴 절대로 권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권한다라면 첫째, 내가, 어, 돈이 부족해서, 돈이 부족하다라면 저는 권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기업의 어, 가점을 받기 위해서 그렇다면 꼭 하십시오. 그렇지 않고 내 경험을 쌓기 위해서, 제가 경험이 없어서요. 어, 그럴 시간에 빨리 공부해가지고 합격해서 들어가는 게, 어, 지혜로운 것 아닐까요? 지금 인턴 바보를 만드는 부분이 너무 심화됐는데 뭐 인턴만 뽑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어떻게 이럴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뭐 인턴을 해가지고 나름의 경험으로서 인정받는다. 예전에는 인턴자들끼리만 채용, 어, 정규직 채용도 있었어요. 어디인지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실제로 우리 학원생 중에서도, 어, 한 명이 합격해 들어갔으니까요. 정말 좋은 기업이거든요. 자, 특징 첫 번째입니다. 자기소개서 불성실 답변자 적부 판단한다라는 것. 특징 두 번째는 인성검사 면접 전형 시 참고사항을 쓴다라는 것. 접수기간은 오늘서부터입니다. 오월 이십구일 그리고 유월 구일까지 늦지 않게 빨리빨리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행정직과 그다음에 전산직 똑같습니다. 어, 전공 플러스 법률 열 문제 나와서 총 전공은 오십 문제가 나온다라는 거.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점을 둬야 될 게 법률입니다. 소상공인 기본법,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 그리고 전통시장 및 상점가 육성을 위한 법률을 좀 더 공부하십시오. 이거를 무조건 십 점 만점에 십 점 아니면 십 점 만점에 구 점, 최소 십 점 만점에 팔 점은 받으신다면 여러분들이 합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 신경 써야 될 것은, 어, 필기전형에서 직업기술 능력입니다. 자, 보십시오. 의사소통과 문제 해결, 수리 능력, 자원관리입니다. 그러면 의, 어, 의문수 같은 경우는요, 누구나 공부하는 거예요. 근데 자원관리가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게 생각할 겁니다. 소상공인과 관련된 자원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지금서부터, 어, 신문사에 들어가셔가지고 인터넷 치십시오. 그래서 자원관리와 관련된 기사들이 있으면요, 그 기사들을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세 번까지는 읽어주시게 된다면 똑같은 문제가 분명히 나올 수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이 네 가지 파트에서 육십 문항이 나오기 때문에 최소 열다섯 문제예요. 자원관리 열다섯 문제 중에서 열 문제 이상을 맞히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엄청난 경쟁력을 갖게 돼요. 의사 문제, 그 다음에 수리에서 나눌 수 있다. 지금서부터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쉽지 않습니다. 이거는 아주 뛰어난 사람들은 지금서부터 집중하면은 아주 뛰어나신 분들은 경제, 경영, 법학, 행정학 중에서 집중을 하시면요, 점수를 올리는 사람도 봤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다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 소상공인진흥공단에 합격되기 위해서라면 지금서부터 한 달간 법률과 그리고 직업기술 능력에서 꾸준히 공부하시면서 자원관리에 좀 더 중점을 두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합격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차 필기는 전공 오십 문항 오십 퍼센트, 직업기초 육십 문항 오십 퍼센트입니다. 오 대 오예요. 그래서 전공이 부족하더라도 어, 법률 열 문제와 직업기술 능력 육십 문항에서 점수를 높일 수만 있다면, 높이는 방법은 자원관리를 좀 더 지금서부터 중점적으로 보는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남들하고 그 격차를 벌릴 수 있고 나는 필기에 합격될 수 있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왜 그러냐면 사례는 얘기 못합니다. 그 방법까지 얘기 못 해드립니다. 우리는 그렇게 공부하기 때문에. 그래서 합격시키는 사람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은 기본적으로 서로 공고문이 나오고 필기까지, 필기 시험 날까지가 한 달 걸립니다. 어, 내일 지금 자산관리공사를, 자산, 자산관리공사가 시험이 있죠? 우리 자산관리공사에서 전공에 지금 매진해가, 어, 이 친구 한 오, 삼 점에서 사 점, 오 점. 지금 한 삼 주를 아주 꼬박 집중을 하는데 한 삼, 사, 오 점으로 만약에 합격된다면 삼, 사, 오, 육 점으로 아마 합격될 겁니다. 만약에 합격이 안 된다면 집중하여서 조금 집중력이 부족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기간에 무엇을 할 것인지 그리고 구체적인 계획 속에서 정진을 하면요, 어느 기업이라도 손쉽게 합격될 수 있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삼 차 면접 전형은 인성면접이 오십 퍼센트고 직무 피티 및 토론 면접. 자, 직무 피티와 토론 면접은 제가 공기업 설명회 직무 피티 토론 면접 아예 구체적으로 기출문제를 가지고 얘기해 주잖아요. 들어오셔가지고 어, 수강하세요. 수강하시면은 도움 무지하게 될 겁니다. 왜? 제가 가르치는 대로 그대로 다 공개를 해드립니다. 요즘에 그렇게 해도요, 합격되는 사람이 일부고요. 솔직히 말해서 그게 무슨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떨어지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 공개합니다. 그래도 힘들다라면은 저희 학원을 찾아오세요. 아니면 상담이라도 받으십시오. 자, 그래서 소상공인진흥공단 어, 최종 합격은 서류 전형 십 퍼센트, 필기 전형 삼십 퍼센트, 면접 전형 육십 퍼센트입니다.
제가 요즘에 면접 관계 때문에 또 하나 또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면접이 너무 어려워져 가지고요. 면접 때문에 정말 진짜 시간이 부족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조금은 어 지금 업로드를 어 delay되고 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유튜브만 보면 항상 어 채용 공고를 놓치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것. 그리고 신문 스터디를 꾸준히 보시면 오늘 저녁 여섯 시에 여섯 시에 진행합니다. 직무 피티 및 토론 면접은 자연히 남들, 남들, 남들하고 차별점을 갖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석세스 취업학원은 지금까지 십삼 년, 십사 년 차에 들어갑니다. 만 십삼 년 동안 수많은 사람을 합격시켜 왔습니다. 따라서 나름의 정보력을 갖고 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거나 아니면 석세스를 이용하시면은 빠른 합격을 할 수 있다는 거 제가 자신 있게 보장해 드립니다. 오늘 소상공인진흥공단 심화 설명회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